예. 세상에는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진짜 사나이, 뭐 해병대, 무슨 대, 뭐 많기도 하더라고. 점점 더 많아지더라고요. 그 진짜 사나이들이지, 보니까. 오늘은요, 진짜 믿음의 사나이. 사나이도 아니지. 진짜 믿음의 성도들. 근데 예수님은요, 그 믿는 그 진짜 증거가 있어요. 우선 세 가지. 이거 없으면은 믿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나를 믿는 자는 그랬어요. 그 믿는 사람은 말이죠. 저 여러분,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이랬거든요. 그럼 예수님이 하신 모든 그 하신 거를 저나 여러분이나 지금 하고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중풍도 고치고 죽은 사람도 살리기도 하고 죄인을 다 한꺼번에 사해주기도 하고 할 수 있어요? 빨리 대답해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양심이 있어. <laughs> 못하면은 바른 정신이라도 가지고 있어야죠. 저렇게. 가만히 있는 사람은 뭐요? 어떻게 하면 따라가서 <laughs> 우양우양 하려고 그러지. 근데 우선요. 그럼 우리 그럼 뭐 안 믿는 거요? 못 믿으면 뭐 구원도 안 되고 천국도 못 가고 엉망이니 큰일 났네. 근데 하나님이요, 이렇게 될 때까지 기다리셔요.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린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이 하신 것 똑같이 더하리라 할 수 있어요. 하게 될 겁니다. 우리 마음대로가 아니고 하나님 마음대로예요. 왜냐하면 한 번 해병은 뭐 영원히 해병이라면 한 번 선택하면 영원히 선택해요. 우리 하나님. 해병대하고 비슷한 모양이네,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이 한번 축복하시고 구원하시고 영생하시려면, 천국에 데려가시려면 한번 택하시면은, 예정해 놓으시면은 그대로 돼요. 그러면 예수님이 하는 걸 하지도 못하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고. 뭐 크게 걱정하지 마요. 이런 거 안 되면은, 하나님이 구원을 못 시켜주면은 엉망이 되니까, 이게 응? 전부 다 뒤죽박죽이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는 거를 하게만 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다 하실 겁니다. 지금은 어떡하지? 예, 열심히 믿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또 뭐냐?
마가복음 9장 23절이죠 아마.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예? 능히 하지 못할 일 많아요, 적어요? 많죠. 그럼 어떡하자는 거예요, 이거. 큰일 났네. 옛날에 그냥 예수 믿기만 하면 그냥 천국 시작 들어가고 그냥, 야, 쉬웠는데. 쉬웠는데, 그러면서 엉망진창한 사람은 고생 많이 했어요. 아, 쉬운 게 아니라 이거 정말 양심이 있지. 이렇게 믿어도 되겠어? 이런 사람은요, 고생 덜 했어요. 가는 길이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은 달려가는 사람을 온전하다 그랬어요. 그 온전한 것이지 믿음은 덜 됐는지도 몰라요. 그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뭐냐? 뭐 또 사랑이 없으면은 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있어요. 비밀, 지식, 산을 옮길 만한 믿음 이런 거 있어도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랑 없으면. 그리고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 없으면 안 된다. 아무 유익이 없다. 여기 사랑. 왜 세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하는 걸 다 해야 되고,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어야 되고, 조건이 그렇잖아요. 믿는 자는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예수님이 허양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말을. 확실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야말로 예수님 하던 걸 다 해도, 또 능히 하지 못할 일을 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빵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 세 가지만 오늘 얘기를 하겠는데요. 이거를 한 사람이 있더라 이거예요. 지금부터 상당히 오랜 전에 구약시대에 다윗이라는 사람이 말이죠. 대단해요. 그냥 목동에 불과한데 하나님이 찾다 찾다 찾아가지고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가지고 나의 거룩한 기름을 내가 주었다. 시편 85편 20절에 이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릴 때 목동으로 있을 때 사무엘이 찾아가서 기름 꿀통을 들고 가서 부었어요. 부었더니 아이고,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날마다 더 충만해지더라 그랬어요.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름을 부어줬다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삼위이신 성령, 그분이 하나님이야. 하나님을 부어줬다 이거야. 벌써.
시편 89편 20절에도 그러고 사무엘상 16절 13절에도 지금 내가 증거했잖아요. 들어갔어요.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그러니 이런 일을 하지. 아, 소년인데 <clears throat> 상대방 블레셋 장군이 막 키가 3m 다 돼가는데 얼굴이 막 얼마나 큰지 그냥. 응? 덩치가 얼마나 큰지, 소리는 또 얼마나 크냐. 우렁우렁한데 소리만 들어도 깜짝 놀래요. 호랑이 표 소리 들어봤어요? 동물원 가서 막 진짜 부르짖으면요, 너도 사자도 마찬가지. 근데 이거는 무섭게 생긴 사람이 칼창 들고 자기 부하들 막 양옆에 방패 들고 서 있는데, 이거 뭐야 저 꼬마는 뭐야. <clears throat> 얼굴이 빨갛스름한 게 포동포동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뭐가 물맷돌 들고 이러고 나타나니까 우습잖아요. 저 뭐하는 작자야 저거, 까불지 말라 그래. 그러니까 다윗이 그러는 거야. 응? 넌 말이지 지금 창, 칼 뭐 이런 거 가지고 하는데 난 다른 거야. 그리고 너는 여호와께서 오늘 나한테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될 거야. 딱 이렇게 됐어요. 본문 46절이죠. 한번 찾아볼까요? 사무엘상 17장. 사무엘상 17장. 저도 세 번은 찾아야 될 것 같으니까 아예 피어나요. 딱 선풍기 바람에 안 날아가도록. 46절입니다. 다 같이 세계에서 최고로 믿음 있는 목소리로 시작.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응? 내 손으로 네가 죽을 거지만 여호와께서 내 손을 사용하셔서, 그러니까 여호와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자기 여호와 같이 있는 여호와께서 내 기름 부음 받은 성령 하나님께서 내 손을 가지고 너를 죽여주겠다 이거야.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제일 끝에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 이스라엘이 뭡니까? 이스라엘 동족 전체를 얘기하지만요, 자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다윗 안에 있어요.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나한테 하나님이 계신 걸 이제 알게 될 거야. 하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너도 할 것이다. 그 안에 성령님이, 그 안에 하나님이, 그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 내 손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니까 그 주님께서 내 손을 빌려 너를 내 손에 붙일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안에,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나라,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걸 알게 될 것이다. 온 땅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요한복음 14장 12절의 말씀을 이룬 겁니다. 벌써 이 사람은 해냈어요. 구약시대의 사람인데 성령시대 사람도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은 성령의 기름을 부었다 그랬죠. 사무엘상 16장 13절, 시편 89편 20절. 여기에 하나님의 기름, 거룩한 기름을 부었다. 하나님이 그랬고, 또 사무엘이 기름 꿀 병을 들고 가서 부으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더해졌더라. 하나님이 계셔야 돼요. 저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하나 되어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그의 몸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진짜 믿음은 뭡니까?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셔야 된다. 이걸 늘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어요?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그랬죠. 자, 37절 한번 찾아봅시다. 17장 37절. 가장 믿음이 있는 큰 소리로 시작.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왕이 안 된대요. 가서 죽으려고 환장했냐? 어차피 가서 죽을 거 가지마. 그러니까 하는 소리가, 내가요 양무리를 우리 아버지 그 짐승을 지킬 때에 사자하고 곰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새끼를 물고 갑니다. 그런데 짝대기 들고 가서 소리 지르면서 하면은 놓고 달아납니다. 그리고 막 나한테 달려들면 막 털 잡고 그냥 땡깁니다. 그래서 소년이 막 사자도 이겼어요.
왜 그랬을까? 뭐 하나님이 있으니까 그랬겠죠. 아, 그렇지만 요 하는 얘기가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내가 사자, 곰 이런 것도 던지고 때리고 털 붙잡고 해가지고 내가 이겼는데요 하면서 저 블레셋의 골리앗 저놈도 그와 같이 사자나 곰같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깜짝 놀라요. 빨리 가라. 야, 될 길이 있어. 자, 얘기 들어보니까 사울이 믿음이 생겼어요, 왕이. 여기서 우리 이걸 봅니다. 뭐라냐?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사자 곰은 경험이 있지만 저놈은 생전 보는 게 처음이야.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는 믿는 자는 무엇이든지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곰 사자 따위뿐만 아니라 오늘 생전 처음 보는 저 블레셋의 골리앗도 내가 싸울 때 하나님이 건져내시리라. 이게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는 사실을 다윗이 아는 거예요. 다윗이 아무리 용맹이 있지만요, 사자하고 곰은 경험이 있으니까 타이틀 매치를 몇 번 해봤는데 저렇게 <laughs> 생긴 괴물은, 아니 괴물도 아니고 사람이네. 근데 막 괴물보다 더 무서운 저 사람은, 어휴, 저건 안 해봐서 못하겠어요. 이렇게 나오는데 큰일 났네. 믿는 자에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잖아요. 사자, 곰이 됐든 골리앗이 됐든 다 돼요. 그래서 마가복음 9장 23절을 충족시키는 겁니다. 다윗이. 자, 다윗은 됐어요. 그럼 구약에 있는 다윗도 되는데 우리가 안 되겠어요? 우리는 아주 그거 안 되면 믿음 없는 거예요. 믿음 없으면 천국 못 가요. 믿음은 있어야 천국 가는 거예요. 그냥 껍데기 믿음, 응? 쫄쫄이 믿음, 말로만 하는 믿음, 이건 안 되죠. 이 행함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하는 걸 나도 할 수 있고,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는 사나이가 아니죠. 성도가 되고. 밧줄 타라 그러면 발 대지도 않고 그냥 다다다닥 올라가 버렸죠. 끝까지. 깜짝 놀랐어요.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 척척척척 다 올라가 버렸죠. 진짜 사나이대. 허허. 그러고 막 그 무거운 걸 갖다 안 되는 거야. 그냥 되게 하더만요. 보니까. 와. 저와 여러분도 진짜 성도, 진짜 믿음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돼요. 하니까 사나이도 돼. 그런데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성도야. 일도 아니죠. 그거 믿습니까?
네.
일도 아니에요. 그냥 가만히 있어서 그래. 우리가 훈련 한 번도 안 해서 그래. 믿음의 훈련.
이제는요, 친구들 아프면 예수님처럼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어. 너무 배 아파? 너무 간장이 나쁘대? 이러. 자꾸 해야지 되잖아요. 자꾸 했는데 이런 턱 났네. 어? 야, 내가 믿는 사람이었구나. 이제 보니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는 사람이야. 10번에서 한 번만 돼도요, 증거예요. 그래요. 예수님 한 걸 나도 한 거예요. 그러면 되는 겁니다, 지금요. 그리고 사랑이 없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아까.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에 지식 뭐 이거 아무 소리 천사의 말을 해도 그냥 꽹과리밖에 안 되고 물을 불사르게 내줘도 너희 아무 유익도 없어. 이랬잖아요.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은 누구만 있어요? 다 같이 시작.
예수님.
그렇죠. 사랑은 예수님만 있어요. 하나님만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몸된 성도에게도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45절을 보겠습니다. 다윗의 그 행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45절. 45절 다 같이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뭐 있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은요, 영광, 거룩, 스스로 계심, 유일하심, 참신이심, 능력이심, 영원하심, 천재 충만하심, 영생의 생명이심, 창조주심, 지존자심, 전능하심, 만왕왕 만주의 주이심, 정의로우심. 말하려면 한도 없어요 지금. 근데 오늘은요, 출애굽기 17장 15절에 나오는 여호와니시, 여호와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것이 여호와니시예요. 오늘 그 이름, 승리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우면 누가 이겼어요? 아예 승리의 이름으로 들고 나가는데 다윗이 이겼죠? 골리앗이 자기 힘하고 하나님 힘하고 안 되잖아요, 이거는요. 사실 다윗이 골리앗은 가능할 수 있지만 달리 골리앗은 하나님은 가능할 수 없어요, 이것은. 근데 여기는 하나님이라고, 승리의 하나님, 이걸 가지고 나가는 거야. 뭐 영광의 하나님이고 뭐 전능의 하나님이고 할 필요도 없어. 간단한 싸움에 그냥 승리하면 돼. 이게 승리야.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고 밑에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호와께 속한 존재, 여호와 니시는 불을 보듯 뻔한 겁니다. 어떤 싸움이나 전투나 전쟁이든 간에. 그래서 여호와 니시가 이 다윗에게 있다 이거예요. 그 뭐가 있다는 거예요, 다윗한테? 응? 하나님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
거룩한 기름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기름 뿔병으로 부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 니시가 발동이 되는 거예요. 지금 사울 왕은 그걸 해봐야 안 돼요. 기름 부었는데 이상한 기름인가 봐. 기름이 쩔었나 봐. 이게 쩐 기름 부었는지 사울이 혜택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여호와 니시가 있는 다윗에게 아가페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까 없을까? 있지. 왜 있을까? 하나님의 여호와의 니시가 있으면은 그 다윗 안에 하나님의 영광, 거룩하심, 전능하심, 능력이시심, 진실하심, 신실하심, 피난처 되심, 구원이심 다 있는 거예요. 사랑이심, 선하심까지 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자동으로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승리의 돌팔매질에 한 대 갔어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도 있었어요. 내가 보니까. 다윗은 5개 맷돌을 가져왔는데 고통 없이 한 방에 가버렸어요. <laughs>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지 왼수 골리앗도 그냥 한 방에 가버렸어요. 딱 봐도 자기도 모르게 갖고 있잖아요. 그 이상 괜찮은 게 어딨어요. 아무튼 우리가 이 세 가지, 오늘 얘기한 세 가지만 갖고 말을 하더라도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우리도 들 때 하나님이 하신 것처럼 놀라운 일을 경험할 때가 있었을 겁니다. 상당히 있었죠. 아시는 분이 어떤 분이 정말 기적이 일어났잖아. 능력이 나타났잖아. 기사가 나타났었잖아. 우리가 다 봤잖아. 해봤잖아. 그러니까 내가 주님이 하시는 일을 하는구나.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구나. 우리가 기도했더니 응답하셨어. 그런 걸 볼 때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걸 보니까 공짜로 하나님의 사랑이 있구나. 그러니 구원의 사람이구나. 그러니 우리가 믿는 사람이구나. 그런 거를 생각하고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 더 더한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하고, 이제는 10가지고 뭐 다 능히 못할 일이 없고, 그리고 언제나 싸움을 하든지 죽이든지 미워하든지 간에 결투를 하든지 간에 싸움질을 하고 있는 원수지 간에 전쟁일지라도 하나님이 있어 사랑의 심정으로 원수를 바라본다. 그래서요, 미국의 한 1등병이 2차 세계대전에 딱 죽이려고 하니까 독일 사람이야, 군인. 그래서 그냥 가라 그랬어요. 죽여봐야 하나만 뭐예요? 안 죽이고 그냥 가라 보내줬어요. 보내줬는데 나중에 이 사람이 2차 세계대전 때 이 사람을 또 만났어요. 죽였게 안 죽였을게? 안 죽였겠죠. 다 원수도 외나무 다리에서 만나지만 은인도 그래 할 때가 있어요. 그 사랑, 말이 적이지 다 같은 이웃집이었잖아 옛날에 유럽에. 지금은 EU라고 유럽의 한 동네야. 여권도 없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잖아요. 원수와 싸울 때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러니까 죽을 것도 안 죽고 죽을 놈도 안 죽고 이런 일이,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이제 더 이 세 가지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뭘 해야 돼요? 예수님의 몸이 되도록, 요한복음 6장 54절이 되도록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다. 너와 나는 같이 있으니 오늘 다윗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 다윗처럼 여호와께서 내 손을 빌려 하신다. 그리고 우리 성도에게는 다 하나님이 계신다. 그래서 쏠 것도 안 쐈다. 그래서 내가 혜택 받다. 세계적으로 소문이 났다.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믿음의 확신을 얻고 정말 믿음의 어떤 확정을 지을 수 있는 증거, 이 세 가지를 위하여 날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 예수님의 몸된 성도, 진짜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기도합시다.